안녕하세요. 저는 인천 주안역 인근에서 광개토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개업공인중개사 김남미입니다. 오늘은 상인천초교 주택재개발구역에 대해 영상을 소개하겠습니다.
상인천초교 주변 주택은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 일대에 개발될 예정입니다. 용도는 공동주택 및 부대복리시설이며 지하 사 층, 지상 십팔 층에서 삼십오 층 규모입니다. 시공사는 한화포스코입니다. 세대수는 이천오백육십팔 세대이며 삼십구 제곱미터부터 팔십사 제곱미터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사일 이전 최초 사업 시행 인가 신청한 구역은 관리처분계획 이후 거래가 가능합니다. 상인청구역은 관처 이후 거래 가능하고 재당첨 기간은 개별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. 기존의 투과지역에서 당첨 이력이 있을 시 다른 정비구역의 분양 신청 마감일이 오 년 이내에 있으면 현금 청산 대상입니다. 이주비 및 중도금 대출은 현재 확정된 사항이 없고 차후 조합과 협의할 예정입니다. 현 기준으로는 다주택자는 대출이 불가합니다. 재개발 추진 절차 내용입니다. 사업지는 인천시청 인근에 위치한 구도심 지역으로 인천 지하철 일 호선 간석오거리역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입지를 자랑합니다. 지티엑스 비노선 인천시청역, 인천 지하철 일, 이 호선 연장 계획과 더불어 각종 광역버스 다수 운행 중이며 여의도행 비알티도 예정되어 있습니다. 지티엑스 사업도 추진되고 있어 교통망이 개선에 따른 호재가 더해질 전망입니다. 길이 약 삼 킬로미터의 중앙공원이 단지 내 위치하고 있고 상인천 초등학교, 인천 주원초등학교, 인천 악산초등학교 등이 품고 있는 지역입니다. 지금까지 광개토 공인중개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